이재명대통령 전광판 얘기 하셨었는데 지지율이 상승하면서 50대 50% 중반, 갤럽 같은 경우는 60% 선을 넘었습니다.
그렇죠. 이걸 가지고서 이제 보수 성향의 시청자분들은 많이 궁금해요.
예. 네.
나라가 제대로 된 것도 없는 것 같은데 왜 지지율이 올라가느냐. 지지율이 올라가는 이유는 여러분들 세 가지 요소예요. 경제, 또 하나가 안보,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는 소통이거든요.
예.
소통을 아주 적극적으로 하잖아요. 소통도 아주 기술적으로 와 소통한다 이런 효과를 보는 겁니다. 그러니까 그런 데서 효과를 누리는 전광판을 보는 거예요. 그 다음에 경제입니다. 아, 내년 예산을 더 늘려서 막 지원해 줄게요. 부동산도 135만 호 착공 기준이거든요. 만약에 2030년에 135만 호 착공하면 그 사이에는 공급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. 이게 빛좋은개살구가 될 수 있는 거예요. 근데 그렇잖아요. 착공이라는 게 착공돼서 완공돼야 준공검사 다 받아서 공급이 되는 거란 말이에요. 근데 여러분들 그것도 LH가 착공하는 거래요.
예.
왜 우리는 아파트를 민관으로 하는 줄 알아요? 민간 아파트 들어가고 싶어요? LH 들어가고 싶어요? 더 중요한 건 내실입니다.